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백종원 대표가 칼날 같은 반값 할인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더본코리아가 오는 13일부터 무려 2주간 전국 가맹점에서 최대 50% 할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본사가 모든 할인과 홍보 비용을 전액 부담하는 파격적인 방식으로요. 이게 대체 무슨 일입니까? 가맹점 상생을 위한 초강수라고 합니다. 인생설렁탕은 3,500원, 홍콩 반점 짜장면은 2,600원에 만날 수 있습니다. 한신포차 닭발은 절반 가격이고 롤링파스타 카르보나라는 4,400원 할인된 가격에 제공됩니다. 미쳤습니다. 새마을 식당, 백스비어, 역전 우동까지 대부분의 더본코리아 브랜드가 이번 행사에 전격 동참합니다. 잠깐, 빽다방은 아쉽게도 제외입니다. 하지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빽다방은 21일부터 멤버십 회원을 대상으로 선착순 할인 쿠폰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빽다방도 곧 쏜다는 이야기입니다. 최근 원산지 표기 논란 등으로 신뢰 회복이 필요했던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는 300억 원 규모의 가맹점 상생 지원 방안의 일환으로 이 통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로열티 면제, 식자재 가격 인하 등 파격적인 지원책도 이미 발표했었죠. 방송 활동 중단까지 선언하며 가맹점과 반드시 함께 가겠다는 뜻을 밝힌 백종원 대표. 그의 통 큰 승부수, 과연 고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가맹점 매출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요? 이번 주부터 2주간 놓치면 후회합니다. 브랜드별, 매장별 할인 내용이 다르니 꼭 확인하고 방문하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